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어, 그, 아침에도 그렇고 오늘 눈 온다고 그래서 오늘 또 이제 운전하는데 또 약간 불안하게 만들었는데, 어, 오늘 수요일 아침, 어, 눈 많이 오지 않기를, 어, <laughs> 바라면서, 어, 오늘 시작해 봅니다. 네, 저희 그, 어, 저희 매일확언이 벌써 이제 백 일 다 돼가는데, 백 일쯤 다 됐을 때에는 아무래도 뭐, 그거를 제가 스스로 쌓아가면서, 어, 뭔가 달라진 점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 나눠보면 좋을 것 같고, 같고요. 예. 그렇게 되기 전에는, 음, 어, 어땠었는지, 그리고 그 학원을 하고 나서 과연 진짜 뭔가 좀 바뀐 게 있는지, 이런 것들 이야기, 어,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벌써부터 뭐 지금까지 해온 것만 해도, 보기만 해도, 어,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고 있다는 생각은 드는데요. 사실 드라마틱하게 변한 게 있는지, 어, 이런 것들도 한번, 어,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한 백 일 때쯤만 해도 뭐 전에 있었던 그, 그 자료들을 보면, 어, 그, 저, 그 이제 시작을 도와준 우리 고 작가님도 백 일, 백 며칠, 뭐 이백 일, 뭐 이렇게 해, 할 때쯤에 좀, 어, 스스로 좀 힘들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신 적도 있거든요. 근데 마침 저는 백 일 때쯤이 보니까 그거네요. 연말이네요. 그래서 제가 연말 백 일 앞두고서 이제 시작을 한 것 같은데, 어, 그런 이야기들도 같이 나눠보면 좋겠습니다. 네. 어, 오늘 이야기하는 거는, 음, 제가 그 자영업 회사 사장으로서, 어, 일을 해봤고, 가게였죠. 가게 사장으로서 일을 해보고, 어, 제 사업자 같은 것들을 내보면서 직-, 평범한 직장인에서 자영업을 해보고, 그리고 내 사업체를 이끌고 제 직원들을 고용해서 사람을 써본 거, 이런 경험들을 해보게 되면서 또 새로운 인생의 또 장이 열렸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서, 어, 그거를 그만두게 되고 지금 저는, 어, 다시 어딘가에 고용된 피고용인으로서 일을 하고, 거기에다가, 어, 제가 추가적으로 이제 다른 일들을 또 전개하는, 어떻게 보면 엔잡, 어, 이런 것들을 하게 되면서 느낀 것들을 좀 이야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 간단하게 뭐 여러 가지 측면들이 있겠지만 한 가지 측면을 얘기해보자면, 우리 옛날에 그, 어, 그 그 구, 어, 구본근 작가님인가? 그 이제 지금 돌아가셨는데 그 고인이 된 그 작가님의 그 그대 스스로를 고용하라 이런 유명한 책이 있거든요. 그, 그분이 이제 동기부여 작가로서 이제, 어, 지금 마치 그 공병호 작가님처럼 그런 유의 작, 어, 그런 유의 이제 작품 활동을 하시는 분이었는데, 어, 그분의 그 제목만으로도 굉장히 인기가 많았고, 그 제목만으로도 저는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요. 우리 샐러리맨들에게 줄 수 있는 큰 울림이 있는 이야기다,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내가 피고용인으로 일하고 있, 있는 곳에서도 제 스스로를 고용하는 것처럼 일을 하는 그것이 중요한 자세거든, 자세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저도 지금, 어, 어딘가에 소속돼 지금, 어, 봉급을 받는 형태인 것, 형태인 엔, 어, 잡이 하나 있는 거지만, 거기에서 하는 일들을 내 사업처럼 일을 한다면 제가 사업을 이끌 수 있는, 어, 품이 되는 거고, 그리고 또 그 지금 저는 또 마침 뭐 여러분들에게는 다행이 아니겠지만 저에겐 다행인 건 중소기업을 다니고 있기 때문에 그 조그마한 기업에서 이 아이템이 지금 신규 아이템이 있단 말이에요. 신규 아이템을 키워나간다면 그 아이템 자체가 저의 또 사업이 될 수 있는 상황인 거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서 봉급을 올리는 것도 협상력도 제가, 어, 이만큼 돈 벌었으니까 이렇게 합시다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는 부분이고, 플러스 제가 별도 사업체를 차릴 테니 저에게 이런 일을 주십시오 라고 일을 할 수도, 할 수도 있는 그런 형태의 사업이 되는 거예요. 그게 중소기업, 뭐 영소기업 이런 데들은 어, 그 하나의 직원이 차지하는 역량이나 비중이 굉장히 클 수 있기 때문에 그 직원이 하기 따라서 그 협상력이 달라질 수 있는 부분입니다. 대기업에서는 그런 부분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대기업에서는 정해진 연차, 연봉, 성과, 성과급 뭐 이런 거에 과 정해진 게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큰 틀을 벗어나기는 어렵거든요. 물론 펀드매니저 같은 그런 그 자기 성과에 따라서 크게 달라지는 그런 부분들 말고요. 그래서 일반적인 직장인으로서는 이런 부분들을 내가 스스로 해나갈 수 있다면 되게 장점이 될 것 같고요. 이미 대기업에 있는 사람이라도, 그 사람이라도 내가 지금 하나의 일로서 그 정해진 책정으로 책정된 연봉을 받고 한 달에 뭐 삼백만 원, 뭐, 뭐 사백만 원, 뭐 이렇게 받고 있지만, 거기에서 내가 내 스스로를 만약에 고용하는 사람이라면, 어, 내가 여가 시간이 네 시간이 나는데 그 네 시간을 어떻게 시간을 써가지고 할 수 있느냐. 이 네 시간을 첫 번째 잡인 이 회사 일을 더함으로써 연봉을 올리는 게 나으냐, 아니면 색다른 나의 일, 아니면 또는 취미가, 취미가 있는데 그 취미를 직업으로 돈 되는 일로 발전시켜서 거기서 돈, 버는 돈을 가지고서, 어, 그 나의 그 가치를 더 키울 수 있는 것이냐, 그 아니면, 어, 여기서 퇴직하고 나와서 할 일을 미리 준비할 것이냐, 뭐 이런 것들을 내 스스로 준비할 수, 준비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그런 발상 전환이 첫 번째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발상의 전환을 이룰 수 있는 거를, 어, 그 엔잡으로 이루는 게 좋을 것 같고, 제가 예전에도 이제 이야기를 했었지만 내가 하는 일에 골똘히 그 집중해서 성공을 이뤄낸 그 대표적인 사람들, 제가 존경하는 딱 두 분이 있는데, 한 분은 세이노라는 필명을 쓰시는 분이 있고, 어, 지금 그 책을, 어, 출간을 이제 정식 출간을 하시-, 해서 조금 더 그 칼럼이 다시, 어, 유명해지면서 유명이, 유명해지신 것 같고요. 그 세이노라는 분하고 두 번째로 이나모리 가즈오라는 일본 경영자가 있습니다. 일본 경영자 돌아가셨는데, 그분이 쓴 책을 보면, 왜 일하는가라는 책을 보면 자기가 맡은 일이, 어, 적성도 아니고 취미도 아니고 좋아하는 일도 아니었어요. 근데 그 일에 골똘히 집중해서 끝, 끝을 본 거예요. 그래서 그 일이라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나에겐 철학과도 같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 두 분의 면모를 보면 하고 있는 일에 집중해서 그걸 끝까지 파고들어서 그 일에서 나의 길을 찾으신 분들이거든요. 근데 저는 그렇게 하는 거가 제 성격하고 안 맞았는지, 저는 너무 평범한 사람이라 그런지, 어, 항상 집에 돌아오거나, 그러니까 대-, 중소기업을 다니더라도, 아니, 회사를 다니더라도 집에 들어오면 사실 뭐, 뭐 핸드폰 게임을 한다든지, 또는 뭐 그냥 뭐 친구들이랑 놀기를 좋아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제가 그 일에 골똘히 집중해서 그 성공을 이루기란 그 뭐 책을, 책을 읽을 때는 정말 쉬웠지만, 아, 쉬운 게 아니라 할, 해보고 싶고 할만 했지만, 좀 현실적으로 저에게 그런, 음, 집념이 있진 않았던 것 같아요. 아니면 그때 당시에, 어, 각성이 부족했던지 뭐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오히려 엔잡이라는 다른 일, 여가 시간을 내가 하는 일이 아닌 다른 일로서, 어, 찾아가면서 저의 일을 또 찾을 수 있게 됐거든요. 그러면서 첫 번째 잡에 대한 생각 또한 또 달라지게 됐고요. 그게 평생 직장이 아니라 평생 직업도 아니고 그런 일들에 대해서 내가 하는 일 중에 하나인 일이 돼 버렸던 거죠. 그래서 거기에서 제 밥값을 하면서, 어, 거기서의 뭐 이백만 원을 받아, 나고, 받아 가지고 그걸 돈을 벌어서 여가 시간에 했, 했었던 그 어떤 부동산 투자라든지 아니면 또는 다른 온라인 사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거기에서 일을, 어, 어, 사업가로서의 어떤 면모를 갖춰 나가게 되면서 첫 번째 잡도 영향을 받게 되고 선순환이 이루어졌던 것 같거든요. 이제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거는 이 지금 당연히 회사에 취직하고 이런 것들이 당연한 어떤 수순처럼 여겨지시겠지만 거기에서 조금 더 발상을 변환해서 내가 어딘가에 속해 있지만 이게 나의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일들 중에 하나다. 내가 어떤 하나의 정착된 일 하나를 가지고서 하는 게 아니라, 어, 내가 사업, 나라는 사람이 사업을 영위하는데, 어, 그 중에서 첫 번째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발상이, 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나의 어떤 적성이나 일들을 찾아갈 수 있는 거라고 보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뭐냐면 제가 이야기하는 그 나를 찾아가는 길입니다. 나를 찾아가는 길을 인생 공부는 평생 해야 돼요. 사실 제가, 제가 알고 있는 이 일이, 어, 현재 제가 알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이 이것이 진리인 것 마냥 생각하고 있지만 사실 또 십 년이 지나서 더 큰 공부, 더 많은 공부를 하고 더 다양한 경험을 한 저로서는, 어, 지금 알고 있는 것들이 또 전부가 아닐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영원한 건 없으니까 지금 현재 저를 평생 동안 나를 알아가는 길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좀 그 알아가는 길을 좀 확장하고자 다양한 경험을 하고자, 어, 일단 내 스스로를 고용하는 그 일 인 기업가의 면모를 생각해 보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내가 설사 연말정산하는 근로사업자, 아, 근로, 어, 직장인일 뿐일지라도요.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좀, 어, 또 영상이 또 길어지고 있습니다. 네, 갑자기 또 그 이렇게 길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오 분, 십 분 내로 끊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일. 나는 매일 성장하는 건강한 삶을 산다. 이. 나는 좋은 사람들에게 더 큰 가치를 줄 수 있는 사업가이자 투자자이다. 삼. 이천이십육 년 내 책을 출간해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눌 수 있게 됐다. 사. 온라인 사업을 매출 오천만 원을 꾸준히 만든다. 오. 나는 모든 일은 마음먹기에 달렸다고 믿는다. 다른 사람들과 함께 행복한 하루를 만드는 하루를 살겠다. 네, 이상입니다. 오늘 수요일 하루 한 주의 중간 힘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